아.
마지막 듀얼은 영하 14도지만 지금은 4도다.
돌아온 잭! 잭 돌아왔구나.
와.
가위바위보. 아.
건공.
어. 어, 아씨, 다시 섞어도 돼요?
저 다시 섞어도 돼요?
<laughs> 같이 섞을래?
다시 섞자. 버스터 모드 좆 같은 새끼.
아.
에이.
으, 으, 꼴보기 싫잖아.
너가 손이다. 오, 존나 멋있다.
긴급 텔레포트.
야. 어.
와, 서렌 쳐야 되는데, 저거는. 아, 패트랩 하나도 안 넣었는데 미친놈 아니에요?
아시죠? 어? 나 여기 패트를 풀이야. 어.
또라이 새끼.
하하하. 아씨, 뭔가, 뭔가 빠르게 지나가네. 이 편집 어떻게 하려고.
알아서 해.
아, 존나 멋있다.
씨발놈이.
뭐야 저거?
들어. 아! 아!
여기 효과 설명을 좀 해주면 안 돼요?
응? 아니, 네가 알았어, 닫아.
자, 특소시 버스터 모드 카드명이 써있는 버스터 비트를 가져오고 버스터 비트 버리고 버스터 모드 가져와서 다 치세요.
늦었어. 그냥 해. 해. 해, します.
하나, 둘,
해야지.
개 같은 새끼들.
셋, 넷, 다섯, 좋았어.
편집은 우리 알 바 아니고. 어, 멋있네.
체인 리조네이터 가져오고 다섯 장 버린다. 그냥. 체인 리조네이터 일반 소환, 효과 발동, 레드레인저 덱 특수, 레드레인저 효과 발동, 3000 회복, 이 카드 대상을 치고 3000 회복.
어, 깜빡. 일반 소환이야? 뭔데? 어, 들어. 뭔데? 어? 어, 마이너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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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만천이라고?
안 돼, 안 돼. 너잖아, 저거. 그리고 필드에 레벨 8 이상 드래곤 싱크로가 있으니까 레드노바를 특수 소환.
응.
싱크로!
어, 어?
트리플 튜닝!
어?
슈퍼노바 드래곤!
어? 어?
내 거다!
뭐야?
사가TV에서 폭발 엔딩을 만든 장본인. 그리고, 아, 레드노바 효과를 쓸까 말까. 잠깐만, 좀 보자.
뭔데? 효과 쓸 거니?
아, 효과 특특수.
혜택 써?
어.
네. 야, 패가 너무 많은, 어떻게 패가 많은데, 쓸게, 쓸 게 하나도 없냐?
움직임 유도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씨발 공격이네.
아,
아,
이렇게 엔드를 친다.
오케이. Draw, stand, main. 아, 패가 많은데.
앞에 네 장밖에 없는데.
그래, 한번 지랄을 한번 해보자. 페이드
아, 오빠. 어, 키사라, 어, 나 이거, 아, 이거 필요한 건데. 이걸 버려버리네.
어, 자각의 승리.
자각하고.
No jam.
니가 코로나 걸리는 확진자라는 걸 자각하죠. 와, 시크. 오히려 푸식한테 지금,
와, 어,
오히려 푸식에게 시크 따위가.
조금, 빡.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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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해보겠다.
고민이 많아요.
아, 잠깐만, 저 공격력 좀 세볼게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오, 삼십, 사, 칠천.
예.
와, 와우.
오?
큰 포털을 뽑아도 잡을 수 없는 이 압도적인 공격력. 오?
고르고 의지.
효과 발동! 다 꺼져!
뭐야?
같이 제외.
야, 얘 안 돌아와?
안 돌아.
어, 안 돌아와.
나는, 나는, 나는 내 엔드에 돌아오고, 넌 안 돌아와.
어?
나만 돌아와.
의사 선생, 무슨 말이요?
나만 돌아와.
의사 선생, 무슨 말이요?
나만 돌아올 거야. 나 만천인데, 죽여볼래?
야, 뭐, 야, 놀라운 거 알려줄까? 여기서 일수할 게 없다?
그래?
어, 존나 쩐다, 패가?
패나 버려. 일곱 장이나 패 하나 버리려.
세트.
아, 돌아온다, 너.
세트 몇 장이지? 패는 완벽하거든.
세트야, 미친놈.
<laughs> 힘들다.
드로우.
어.
사이클 리플트 일반 소환.
뭔데? 어.
아까 그거잖아. 효과 발동. 버스터 모드 보여주고.
뭔, 징시해지.
뭐라, 이 새끼.
난 아직 드로우가 필요하다. 나는 아직 배고프다. 오, 좋았어. 패가 좀 만족스러워.
reddemon.
뭐야?
레드데몬.
아, 맞다. 드로우 안 했다, 저거.
링크론 레조네이터.
일소야?
특소.
특소야? 오케이.
튜닝.
튜닝.
어비스.
오비스. 드로우.
배틀.
배틀.
어비스 공격.
공격. 징주였다.
미친놈.
<laughs> 응.
반드시. 기환.
기환.
어.
난다.
그리고 튜너가 두 채 늘었기 때문에 공격력은 8천.
오케이. 내 턴. 간다. 드로우. 스탠스.
효과 발동 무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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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왜 밸러드 내 턴에 안 돼요?
하하하하. 어, 부금이네.
어, 빵.
어, 붕. 병신색.
씨발, 진짜 존나 병신이다.
카드를 비판하는 당신. <laughs> duelist의 자격이 없어요. 내려볼 테니. 아우. 네.
응. 아, 수비야. 아, 공격이야. 내 몇이야, 공격이가?
8천이라고.
8천이라고? 내가 몇 먹어야 하냐? 프리체인으로 도망가네. 족같네?
공격 선언시도 도망갈 수 있다라는? 다 같이 놀.
수비를 뽑아야겠는데?
<laughs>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End phase 묘제 태고의 백성 효과 발동. 아! 아, 덱 특소. 효과 발동. 특소시, 카오스 end phase 시.
카오스포.
미친 녀석. 어, 4천, 겨우 4천 가지고.
한
겨우 4천.
어, 잠깐만. 나 end phase 시 피를 버려야 해.
병신.
하나, 둘,
어, 미친놈. 얘 명제 있지 않나?
특소.
있네. 명제 있네.
어, 하나.
전설만 할 수 있어. 전설로 가져와서 또 버려야 되잖아, 병신.
<laughs> 잠깐만.
전설로 가져와서 또 버려야 돼.
너 가.
자, 전설 강제 효과 깨요.
전사 강제 효과. 야!
백룡 가져오 패 하나 버리세요.
어, 아니, 잠깐만. 이러면 돼. End phase 태고, 아니, 얘가 먼저보다 체인 1을 타네?
뭘. 아니야, 태고 명제 있어, 안 돼.
그죠? 가져오고, 다시 7장이 됐어.
패 하나 버려.
뭐 다시 가.
어깨 아파.
병신.
어, 뒤졌어.
그리고 태고에 다시 효과?
아니야, 태그 명제스 2번 효과.
아, 이번 효과? 아니야, 그건 요즈의 스페로야. 덱특손에 명제가 없어.
어?
나와라, 나의 아름다운 벽들아.
미친놈.
벽들아, 알아.
어, 마음 없는데, 이거 하실?
엔드.
드로우.
어, 배가 좀 안전.
어? 어?
어, 어,
유수비 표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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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선생님, 선생님.
유수비 표시? 어? 유수비 표시? 효과 발동.
뭐,
에서 버스터 모드 버리겠음. 패 하나 버리고 이 카드 특수 소환.
뭔데? 응, 증지 다 썼어.
여기에서 개미까지.
뭐야? 어?
효과 발동. 3000 이하 다 터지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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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세이 카드.
어, 어, 효과 발동.
뭔데?
다 꺼지라고 너.
효과가 또.
누구, 누구만 살릴 거냐? 누구만 살릴래? 어떤 애 살릴래?
아, 아, 씨. 얘를 찍고 K3 도망가.
누구 살 거냐?
야?
그리고, 음, 그리고 다 죽어.
잠깐만, 얘가 살았지.
꺼져.
안 돼!
절로 가.
아! 아닌 것 같은데?
소환수한 레드 레조네이터.
어.
튜닝.
어?
연마룡. 레드데몬 배리어.
내 효과 좀 보자, 뭔데?
오, 배리얼.
묘지 소생. 레드데몬.
뭐야, 릴리즈하고, 뭐야, 릴리즈 할 게 없는데?
미번 효과를 들어봐.
상대에게 전투에서 이제, 오.
하지만 전투 데미지 줄 수 없어. 수비 표시야.
알았어, 몇이다.
그 때릴 수가 없어.
때릴래?
엔드.
때릴래? 들어오다. 어, 다행이네.
배리어 잘못 뽑은 것 같은데?
파워스톤.
오, 배리어 잘못 뽑았잖아. 왜 뽑았지?
아백룡 백룡 된다.
뽑을 때 때렸어야 되는데?
와, 카오스 맥스.
와, 카오스 맥스.
카오스.
이거 지속이니?
어? 아씨.
지속인가 봐.
와, 지속적으로 음식.
와, 난 패 없는데 쟤는 패 왜 이렇게 많아? <laughs> 나 패 한 장도 없는데.
어?
음.
어, 있다. 어, 둘, 셋. 파워스 1레벨 세트를 마치고, 선언요.
수비 표시라고. 왜 공격 표시로 두니? 공격할 거야?
저 싱크로 할 거야. 어, 싱크로해서 야상.
오. 와, VFD 뽑는다. 역겨운 것 봐.
정령용.
됐어? 몰라.
줘봐. 오메리스코!
시레스 어딨어?
너 발동 못한다.
또라이인가 봐. 응. 어.
어, 소환실 발동이 안 되지. 신의 소환실 발동 치는 거지.
지금 사무실 활동이 안 된다. 이거 왜 소환했지?
때리려고.
응. 비버브.
저 존나 늦게 들어오네, 진짜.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
5천이다. 뭐 받은 효과 있냐?
없어.
없어.
이 병신?
둘이 먹고, 둘이 먹고 파괴할래?
어? 10에 8이잖아? 아, 씨발.
둘이 먹자. <laughs> 유니스 할래?
아, 백룡 보는 거야?
어, 자기 전 유니스 할 수 있잖아. 부셔봐.
아, 그럴까?
나는 신의 제물로 한다 해봐.
씨. 간다, 4천.
어차피 안 죽어.
야! 500.
일단 이거 장착.
뭔데?
그 터짐, 봉.
응, 응?
이 카드 전투할 때 효과는 무효화된다, 상대.
응? 음, 어차피 상관없네.
맞아요.
500. 야, 5천!
아,
잠깐, VF도 뽑았으면 이겼는데, 나 뭐한 짓이야?
신이잖아.
병, 신.
2. 할짓 있니?
내 엔드에 패고를 할 수도 있지.
태고로 다 뽑았는데, 이미?
그래?
응.
엔드 쳐. 얌전히 해.
싫어.
얌전하기, 얌전하게 있어.
야! 푸른 백룡 내 패로!
아.
세트! 엔드.
End phase 스카레드 코콘 효과 발동. 이 카드가 묘지로 간 end phase에 레드 데몬즈를 특수 소환 묘지에서.
뭔데 좀,
멋진데?
5천에 4천인데?
다음 드로우를 기다린다. 내 턴 드로우.
와, 아직 못 돌아오구나.
안돼.
엔드니?
효과 발동하지만 터치 녀석이 없어.
내 턴이니?
어.
들어갈게. 와, 존나 아파.
잠깐만요, 저 해볼게요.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천 원, 구천.
응.
그쵸.
어? 9천이라고?
아, 저거 못 돌린데?
슈너 한 채당 500이 오르기 때문에 구천.
이길 수 있나요?
응? 아니, 문이, 어? 잠깐만. 애를
너, 설마,
아니, 아니, 조카, 안 해. 아, 아, 5천인데 뚫을 수가 없어, 이 병신 카드.
음. 슈너가 나오면 좋겠어요.
어, 존나 thinking phase.
신 따위 전부 다 날려버리겠어요.
아,
답이 없다.
와, 난 아무도 막을 수 없으세. 신 또한 나를 막을 순 없다.
음,
맞아.
음, 음,
동네 한 바퀴.
어?
어니스트 있나봐.
음. 효과 발동.
오, 미친.
음, 음,
어?
음,
응?
음, 뭘 할 생각이지?
음, 뭐 할 생각이지? 존나 너무 심상치 않은데.
야, 소드라도 뽑으실?
음,
뭐 하려는 거지? X, 오!
가, 가.
아! 에반데. 아.
도망갈래?
아, 효과 발동.
어, 어? 내, 잠깐만, 신고?
다가. 너도 가.
저희가.
어? 그러면 그 효과에 데미지
그래.
씻고 가겠다. 너 가라.
오, 미친놈 하나밖에 없는데.
음, 뭔가 심상치가 않아.
야, 뭐야.
와.
방무추해. 오, 세트 한타 발동이 안 돼.
와, 대박. 미친. 함정 카드인데 세트한테 안 되겠지.
내, 내속 있니?
있겠니?
얘 없니? 빵!
흠.
<laughs> 엔드. 언제 끝나?
드로우.
나 이제, 나 이제 딸리는데?
엔드시 돌아온다.
아, 그만해! 내 턴이니?
튜너를 제외해서 500을 낮출 생각을 했어야지.
내 턴이니?
그래.
로. 페이드.
일단 다 가자. 일단 다 가자.
넌 살아.
안 돼!
어, 들어. 어! 희망이 없어. 어?
때릴 거니?
아니, 계산 중이야.
아,
띠리리리띠 띠리리리리 띠리리리띠
직공을 때릴 생각인가 봐.
굉장히 지치는구나.
무서워. 할 거 없으면 그냥 때려. 씨.
때려, 씨발.
때려, 씨. 내가 멈춰!
기다려.
외침을 들은 같은 반 학생들도 다 같이 외치고.
너 지금 제외가 몇 자, 너 다이자 뽑으면 킬나겠다, 야, 다이자. 다이자 아니면 못 킬래.
아, I can do it.
그럼 그냥, 씨, 뭐야, 쟤. You, you can't.
아, 진짜 어떻게 이기지? I can't?
You can't do.
Why? 어, 잠깐.
4점 very very 3천. 아니, 9천.
뻥. 2.
희망이 없다.
2. 어, 잠깐, 태고 다 제외됐네?
음, 이게 다 썼잖아.
어?
이제 진짜 희망이 없는데? 나 조금, 나 조금 믿고 있었는데?
때리고, 얘.
때려.
때릴래?
때리고 죽어, 이 새끼야.
때릴래?
3천.
때릴래?
아니, 기다려봐.
때리는 게
아, 어차피 못
3천.
최선이라고.
잡아!
그러네? 예! 때려.
직공시, 이젝트 리본.
응?
직공을 무혈하고 묘지에서 싱크로 몬스터랑 튜너 몬 산책기 소환하고 battle phase 강제 종료.
나 순간 차원유폐인 줄 알았어. 와.
써내 있어도 돼요?
아니야?
안 돼요?
싱크로 리조네이터.
아, 메인 2.
아까 무이하고 특소야. 뽑을 거 있냐? <laughs> 싱크로 할 거 있나요?
내 마지막에 공보. 내 마지막에, 내 마지막.
어. 너의 마지막
백룡이다.
턴 드로우
너다. 어, 처음에 끝냈어야 했어.
체인 레조네이터를 일반 소환 효과 발동
왜 오시리, 와이 오벨리스크 뽑아가지고. 아!
덱에서 사라니 다크 레조네이터 사라니
이 새끼가 뽑으라고 했어요. 이 새끼가 문제야.
사라니 다크 레조네이터
일방적 VFD 뽑아가지고 두 턴 동안 놀고 먹고 해가지고 이겼는데.
넌 영상각을 뽑았어.
아, 씨발, 근데 뭔가 찜찜한데.
레벨 8 레드 데몬즈 이 카드 이 카드를 이 카드? 이 카드 이 카드 이 카드 이 카드 말고 이 카드를 튜닝
너 이거 장 몇 시간, 몇 분째냐?
지금 17분째.
17분째야? 야, 키네마스터 최대 편집 시간이 몇, 몇
예.
연마룡
분이냐?
나 몰라?
레드데몬 캘러미티
몰라? 그럼 17분짜리 한 영상을 만들어.
싫은데요?
캘러미티
명령이다.
싫은데요?
뭐야, 킬로미터, 뭐야?
체인 레조네이터 묘지 효과 발동 1 2로 캘러미티 효과 2
킬로미터구나. 응, 뭐야?
예?
어, 싱크로 소환 성공했을 때 이 턴에 상대 필드에 발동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이 발동에 대해 상대는 카드 효과를 발동할 수 없다.
아.
어, 싱크로 레조네이터 효과로 묘지에서 어, 아,
아이고, 허리야.
넌 운동을 해라.
레드 레조네이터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그거 가지고 허리 아프다고. 어? 나중에 어? 연애는 어떻게 하려고? 아니 할 수가 없구나. 이런 이런 그래?
개 같은 새끼.
자신 필드 투명보다 존재할 경우 이 카드를 필드에서 패에서 특수 소환.
이런 할 수가 없었구나.
어, 저것은?
효과로 묘지에서 묘지에서 아스카토를 베낀다.
와 기술왕 몬스터.
레벨 5 레벨 5에다가 1을 튜닝.
야 백룡은 이게 후공을 가면 갈수록 불리하구나. 나 유리할 줄 알았는데.
레드 와이반
뭐야, 이거.
뭐야?
내성 있어요?
내성이야? 있겠냐?
뭐야, 이거.
어 잠깐만 얘 공격력 낮지?
어 3천이야.
존나 낮지? 뭐, 어.
어,
캘러미티 효과 발동 파괴와 몬스의 공격력만큼의 데미지
뭐? 뭐야 그딴 것도 있어?
2400
어 뭐야? 아니 나 좀 죽여줘!
안 죽잖아
<laughs> 나 죽여줘! 어 잠깐만 아저씨.
왜?
예.
잠시만 이걸 살려 어, 어 아, 살릴 수 있긴 하거든?
못 살라요.
살릴까?
살릴 거니?
어 살릴까? 아 살려보자 일단.
그래 그러면은 아 그럼 다 원래대로 해야 되잖아 이씨.
2,500 올려 그냥 다시.
아니야 사, 얘 이제 직공이 안 되잖아.
응 됐어.
그만해, 이 씹새끼들아.
살았어. 살았어.
지겹구나.
<laughs> 죽여.
어차피 너 죽을 거야.
안돼.
열, 야 하나 9500 만 만들 생각이니?
아, 어.
다음 턴에 만 만들어줄게.
내 돈이냐?
어.
어? 뽀긴다.
뭔데? 어.
End.
성방이니?
아니?
정답.
성방 말고 역전이 안 돼서.
아, 다 터지게 하네.
One will not burn the mouth of its eater. The pepper soaked in beer, ice water, vodka, or milk.
레드 레조네이터 일반 소환.
There you have it, the only liquid that will nullify the effects of a red hot habanero.
효과 발동 싱크론 레조네이터.
어이,
튜닝.
난 살았다. 이 새끼가 고통스럽게 하는 게 내 목적. 야, 최대한 고통스럽게 해봐.
아.
이마 이렇게 좆됐네.
뭐야, 얘 왜 8천이야?
응? 응?
그치?
근데 살았잖아.
강모체로 살았잖아.
너 강무출 살았잖아. 그래서 한 번 더 샀거든.
아.
레조네이터 효과로 체인.
한 번 더 살았어. 그래서 이터. 멋있지?
넌 누구야?
누구냐 넌.
잠깐만.
다 때려. 붕붕붕.
어? 제외되는데요? 아.
아 그렇군요. 때리면 안 되네요. 하나 둘 아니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장 만!
때리실래요? 때리실래요? 아 왜요? 족밥이잖아 3천. 어? 오!
우와.
공격력 1만 엄청 공고한 몬스터였어.
내 턴이냐?
그래.
오.
공격력 만이라고.
어.
뭐야?
어?
어 무효.
어? 어? 이런.
<laughs> 무효. 어디서 내 만을 훔쳐가지고 어디서 내 만을 만으로 죽여주지.
지지지직. 잠시만, 나 살릴 수단이 있어.
잠깐만 뮤직 좀 확인하고.
나 한 번 살 수 있다, 이.
아이씨, 미쳤나봐. 왜 저래?
엔드다.
드로우.
빨리 죽여. 제발 죽여.
미쳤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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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m alive.
빨리 죽, 빨리 죽여버려.
No. No, you can't.
왕국의 철벽.
어차피 하- 하나 많아 인풋.
아, 살았다.
제의가 안 돼요.
펑.
몇이야?
2200.
1억.
만.
아!
에이.